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
라반이 야곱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딸들은 내 딸이요 자식들은 내 자식이요 양떼는 내 양떼요 네가 보는 것은 다 내 것이라. 내가 오늘 내 딸들과 그들이 낳은 자식들에게 무엇을 하겠느냐. 이제 오라. 나와 네가 언약을 맺고 그것으로 너와 나 사이에 증거를 삼을 것이니라. 이에 야곱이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또 그 형제들에게 돌을 모으라 하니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무더기를 이루매 무리가 거기 무더기 곁에서 먹고 라반은 그것을 여갈사하두다라 불렀고 야곱은 그것을 갈르엣이라 불렀으니 라반의 말에 오늘 이 무더기가 너와 나 사이에 증거가 된다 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갈르엣이라 불렀으며 또 미스바라 하였으니 이는 그의 말에 우리가 서로 떠나였을 때에 여호와께서 나와 너 사이를 살피시옵소서 함이라. 만일 내가 내 딸을 박대하거나 내 딸들 외에 다른 아내들을 맞이하면 우리와 함께할 사람은 없어도 보라 하나님이 나와 너 사이에 증인이 되시느니라 함이었더라. 라반이 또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나와 너 사이에 둔 이 무더기를 보라. 또 이 기둥을 보라. 이 무더기가 증거가 되고 이 기둥이 증거가 되나니 내가 이 무더기를 넘어 네게로 가서 해하지 않을 것이요 네가 이 무더기 이 기둥을 넘어 내게로 와서 해하지 아니할 것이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홀의 하나님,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은 우리 사이에 판단하옵소서 하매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이 경외하는 일을 가리켜 맹세하고 야곱이 또 산에서 제사를 드리고 형제들을 불러 떡을 먹이니 그들이 떡을 먹고 산에서 밤을 지내고 라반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며 그들에게 축복하고 떠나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안녕하세요. 큐티나누는 목사 안상열입니다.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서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오 절을 통해서 미스바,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라반은 마지막 순간에 야곱과 언약을 맺고 화해합니다. 방금 전까지 마치 전쟁이라도 치르려는 양 공격적으로 추격해왔던 라반입니다. 야곱에게 도리어 이제껏 당한 부당한 대우에 대해 책망까지 들은 라반입니다. 라반은 얼마든지 화를 내고 싸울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돌과 같은 라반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을 보십시오. 사십삼 절에 딸들은 내 딸이요, 자식들은 내 자식이요, 양떼는 내 양떼요, 네가 보는 것은 다 내 것이라. 내가 오늘 내 딸들과 그들이 낳은 자식들에게 무엇을 하겠느냐. 라반은 보았습니다. 야곱의 모든 양떼가 자신의 것이었으며 야곱의 아내들은 내 딸들이며 야곱의 자식들은 내 손자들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래서 라반에게서 야곱은 마치 도둑놈같이 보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또 라반은 똑같은 것을 완전히 다르게 보게 됩니다. 야곱의 양떼와 아내들과 자식들이 나에게서 나왔다는 것을, 그래서 나는 야곱의 장인이며 아버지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쯤에서 우리는 야곱이 아닌 라반의 관점에서 이야기를 거슬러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내 사랑스러운 딸 라헬이 붉게 상기된 얼굴로 헐레벌떡 달려와 말합니다. 아버지, 고모 리브가의 아들이 찾아왔어요. 놀란 마음에 달려가 보니 누더기 차림에 상거지 하나가 서 있습니다. 자세히 들여다보니 어릴 적 떠나보내었던 내 누이 리브가를 똑 빼닮았습니다. 거지 행세 시켜서 사람 만들어 놨더니 이제는 금쪽 같은 라헬을 달랍니다. 라헬은커녕 등짝을 후려서 쫓아보내려는데 라헬이 야곱 편에 붙어버렸습니다. 그래도 내 혈족이려니 하며 저주려는데 큰딸 레아가 눈에 밟힙니다. 어디서 못돼 먹은 야곱놈은 자기 고향에서 형을 이겨먹었는지는 몰라도 라반은 그 꼴을 죽어도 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레아를 먼저 야곱에게 주고 레아가 아이를 가질 수 있도록 칠 일간의 말미를 준 후 라헬도 야곱에게 주었습니다. 졸지에 눈에 넣어도 안 아플 두 딸을 어디서 굴러먹다 온 개벽다기 같은 야곱놈에게 다 빼앗겨버린 라반입니다. 안 그래도 도둑놈 같은 놈인데 가만히 내 집에 들어와서 점점 재산을 불려갑니다. 그것도 참 이상하게 그 희귀한 얼룩이, 점박이, 검은 양들이 야곱에게 자꾸만 태어납니다. 무슨 술수를 쓰는 것이 분명하다 생각하고 숨어 살펴보았더니 과연 이놈이 임신한 암양에게 알록달록 나뭇가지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러더니 어느 양털을 깎는 축제일에 이 도둑놈이 내 딸들과 손자들을 끌어다가 야반도주를 한 것입니다. 놀란 마음 쓸어내리니 머리 끝까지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형제들과 아들들에게 알려 추격대를 조직하여 숨 돌릴 틈 없이 뒤쫓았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야곱을 잡고 보니 양들도 내 양들이요, 딸들도 내 딸이고 손자들도 내 손자들입니다. 시시비비가 무슨 의미가 있나 했지만 그래도 내 신인 드라빔만은 찾아야겠다고 생각하고 샅샅이 뒤지는데 마지막 남은 딱 한 곳에 믿었던 딸 라헬이 떡하니 앉아서는 말합니다. 마침 생리가 있어 일어나서 영접할 수 없사오니 내 주는 노하지 마소서. 약삭빠른 야곱의 머리 꼭대기에 있던 라반이 과연 라헬이 의자 밑에 드라빔을 숨긴 걸 몰랐을까요? 라반은 내려놓았습니다. 양떼들도 딸들도 손자들도 그리고 내 신 드라빔도 말입니다. 딸들을 너무나도 사랑했기에 아버지는 바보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진실을 밝히고 야곱을 심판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를 포기하고 도리어 분노하는 야곱의 책망을 감수하면서까지 라반은 말했던 것입니다. 오십 절에 만일 네가 내 딸들을 박대하거나 내 딸들 외에 다른 아내들을 맞이하면 우리와 함께할 사람은 없어도 보라, 하나님이 나와 너 사이에 증인이 되시느니라. 내 딸들을 박대하지 말고 사랑해 주게. 하나님 앞에서 맹세해 주게. 야곱이 혹시나 자신에 대한 섭섭한 감정 때문에 딸들을 박해할까봐, 머나먼 이국 땅에서 버림당하지는 않을까 라반은 이곳 미스바에서 야곱과 언약을 맺고 있습니다. 사십구 절에 또 미스바라 하였으니 이는 그의 말에 우리가 서로 떠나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나와 너 사이를 살피시옵소서 함이라. 그렇습니다. 미스바, 이 증거의 돌무더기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버지의 마음으로 우리를 살펴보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아버지 라반의 관점에서 야곱의 이야기를 묵상해 보았습니다. 라반의 입장에서 야곱은 도둑놈 같았습니다. 혈혈단신 홀로 왔던 야곱의 주변의 모든 것은 다 자신의 것들이었습니다. 빼앗겼다 생각했을 땐 분노하였지만 내 새끼들이고 내가 아버지라는 걸 깨달았을 때에 도리어 축복하게 되었습니다. 자식된 우리는 아버지 마음 모르다가 어느새 내 품에 자식 떠나갈 때에야 아버지 마음 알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육신의 아버지의 마음을 이제 조금 알아가며 하나님께, 부모님께 사랑 고백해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